안녕하세요. 아, 네. 안녕하세요. 와, 진짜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. 그쵸. 저희 코로나 이후로 처음 대면 팬싸인 거죠, 그쵸? 아, 진짜 기분이 좀 이상한데. <laughs> 다들 잘 지내셨어요? 뭐하고 지내셨어요? 내 생각? 난 팬분들 생각. <laughs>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좀 팬사인회 하려고 하니까 되게 뭔가 좀 어색하기도 하고 조금 긴장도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근데 오늘 되게 뭔가 기쁘고 설렜어요. 오랜만에 또 팬분들 볼 생각하니까 너무 설렜고 마지막까지 재밌게 잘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바로 시작할까요? 그 전에 저희 항상 하던 사진 포토 타임 있잖아요. 그거 좀 간단하게 하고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. 뭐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? 볼하트? 또? 또 어떤 거 할까요? 어떤 거? 이게 뭐예요? 뭐야 이게? 응? 왜 웃는 거죠? <laughs> 아, 진짜. 네, 그러면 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재밌는 얘기 많이 많이 나눠요. 네. 다들 식사는 하고 오셨죠? 네. 알겠습니다. 좋아요. 시간 빠르네 진짜. 네? 한 번씩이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장난이고, 시간만 괜찮다면 진짜 그러고 싶죠, 정말로. 아, 오늘 어땠어요?
저도 진짜 거의 2년 만에 이렇게 팬분들이랑 이렇게 또 시간 같이 보내고 하니까 <laughs> 너무 진짜 기분 좋고 그냥 뭔가 조금 어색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 그쵸? 진짜 그랬던 것 같고, 모르겠어요. 이 노래 때문에인지 무슨 분위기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뭐가 이렇게 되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오늘 너무 재밌었고 진짜 집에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고 감기도 조심하시고 다들. 그쵸, 감기 걸리면 절대 안 돼요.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이제 저 뮤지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굉장히 몰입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뭔가 좀 부담감도 있고 되게 긴장도 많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전 최민기니까 잘해낼 거라고는 생각 들고 <laughs> 네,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오늘 힘나는 말들, 좋은 말들 저한테 진짜 에너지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정말 제가 많이 베풀 수 있는 그런 멋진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또 언제 기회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빠른 시일 내에 함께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 그때는 오늘보다 더 즐겁고 더 재밌는 알찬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또 처음이니까 그쵸? 많이 뭔가 어색한 것도 있었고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왜 웃으세요? <laughs> 왜 웃으세요? 웃긴 포인트가 있었나? 네. 그래서 아무튼 다음에 뵐 때는 더 좋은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사랑하는 거 알죠? 많이 사랑해요, 진짜. 많이 사랑해요. 많이 사랑하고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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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가는 길 조심히 가세요. 네. 나도 안 가고 싶지. 어떤 거? 아, 이거. 맞아, 맞아. 색깔 골라봐요. 뭐, 다 해달라고요? 아.
할게요. 하나,
하나, 둘, 셋. 관계자분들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아무튼 진짜 좋은 추억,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곧 또 빨리 봬요. 네, 좋은 모습으로. 알겠죠? 네, 감사해요. 모두 화이팅 화이팅! 남매 내일 알겠습니다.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푹 주무세요. 안녕. 저 이제 갈게요, 진짜. 알겠어요. 사랑해요. 또 봬요. 보고 싶어. 여기 있는데 보고 싶을 거야. 갈게요.